모두의 채용톡톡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월화수목 금금금 열심히 일하다 지친 소리꾼들의 고단함을 달래주는 은희의 노동요 시간입니다. 해커스잡의 조은희 강사님 나오셨습니다. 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어서 노동요 시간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엠지세대의 직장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쌤, 엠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쌤도 근데 엠지세대에 포함되시지 않으세요?
네, 저 완전 엠지 세대입니다.
완전.
<laughs> 이 엠지가 범위가 되게 넓어요.
<laughs> 네.
그래서 사실 이 엠세대랑 Z세대랑 되게 달라지거든요. 엠세대가 이제 팔십 년대 초반부터 이천 년대 초라고 하는데 사실은 거의 구십칠, 구십팔 요 정도까지가, 아, 구십오, 구십육까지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이천 년대 초라고는 하는데, 어, 구십 년대 후반에 출생하신 분들까지를 이제 엠세대라고 하고요.
네. 네.
그 이후부터 이제 이천 년대 기준으로 했을 때, 어, Z세대라고 하죠.
네.
그래서 뭐 구십 년생들, 어, 중에 약간 이제 후반 쪽 그리고 이천 년생들 초반 쪽 요 친구들이 이제 Z세대예요. 근데 이제 이 엠세대랑 Z세대랑 너무 다르다 보니까, 근데 그거 아시죠?
네. 예.
Z세대라고 하면 약간 나이든.
Z라고 하면 안 되고 Z라고 해야 되나요?
맞아요. D라고 하는데 그게 또 G세대라고 하면 이상하잖아요.
아, Z 막 이렇게.
예, 그래서 요거를 젠지 세대라고 해요.
예. 어, 아.
제너레이션 Z.
<gasps> 아.
예, 그래서 젠지 세대. 그래서 요즘 뭐 유통부터 시작해서 모든 업계가 젠지 세대에 주목하죠. 예.
와, 젠지 세대라고 하는 것도 제가 또 오늘 처음 알았네요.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예, 예. 젠지 세대라고 통합니다.
예.
예.
엠지 세대라고 하면은 그 요새 정말 많이 쓰는데, 그럼 엠 세대부터 이 젠지 세대까지 한다면 거의 사십 대 초반부터 이십 대 초반까지잖아요.
음. 음. 그렇죠.
팔십 년대 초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이니까.
맞아요. 팔십이 년생, 팔십삼 년생, 뭐 팔십일부터로 아마 통칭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와, 그럼 정말 다수 아니에요?
근데 맞아요. 그래서 이게 실제로 이렇게 기준이 다 달라지는 부분이 있어서, 하지만 저는 확실한 엠세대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 엠지세대 직장 생활에 대해서 개그 소재로 삼기도 하잖아요. 예전에 그 주기자부터 시작해가지고 한동안 그게 좀 이슈였어요.
그쵸. 그렇죠. 예.
근데 이 엠지세대가 제가요? 이걸요? 제가 왜요? 약간 이런 거를 예.
어. 어, 되게 잘하시는데요.
<laughs> 되게 그 이 요새 유행하는 말로 킹 받는다고, 예, 그렇게 많이 이렇게 달고 산다는데 진짠가요?
<laughs> 어. 그쵸. 이거를 저는 되게 딱 중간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예.
취업 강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학생들한테 요즘 니네 진짜 그러니? 라고 물어보면 진짜 아니라고.
네. 제가요?
예.
아닌데요?
그런 친구가 있긴 있는데 보통 이렇게 자기랑 친한 친구는 아니고 친구의 친구가 그런다더라라는 말은 들었대요.
<laughs>
그러니까 있긴 있는데 이게 막 일반적이고 엄청 막 뭐 정말 많거나 이런 건 아닌데 뭐 엠지 오피스 이런 컨텐츠들이 되게 좀 이렇게 희화화해서 그 맑눈광 아시잖아요.
어. 예. 예.
네? 막 능률이 오르거든요. 이거 있잖아요. <laughs> 에어팟을 껴야 어 그래서
<laughs> 아, 에어팟 끼고 근무를 하다가 이제 이제 그, 그 빼시면 안 돼요? 했더니 왜요? 이거 끼워야지 능률 오르는데요? 하면서 그 맑은 눈의 광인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어. 네. 그쵸. 근데 감정이 없잖아요.
네.
능률이 오르거든요. 약간 이렇게 말하잖아요.
<laughs>
<laughs> 근데 저는 제 주변 친구들은 이제 어느 정도 막 직급이 있으니까 이런 거 들으면 정말 당황스럽대요.
네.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리고 여기에서 좀 더 문제는 그럴까 봐서 신입이 들어오면 겁을 먹는 거예요.
네. 아, 혹시 이런 사람이 아닐까 하는 그런 마음일까요?
상사들이. 그러니까 예, 그래서 서로 조심하게 되는 그런 분위기가 아닌가.
어.
그래서 그쵸.
엠지는 좀 이렇다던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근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이 엠지 세대의 직장 생활에 집중을 하게 되는 걸까요? 사실 이 엠지가 아닌 사람들, 엠지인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어, 뭐 직장 생활에 이렇게까지 집중을 해야 되나?
음, 음, 음.
뭐 어떻게 이게 집- 집중받았는지가 궁금해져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거는 매, 모든 시기가 그런데 신세대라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의 이제 뭐 한 오십 대, 육십 대, 그러니까 X세대라고 불리는 분들 같은 경우도 예전엔 신세대라고 해서 그분들이 이제 소비를 장악을 했었고, 지금 그리고 이제 M세대, 저희 세대들, 그러니까 팔십 년대생들, 어, 요쪽 친구들이 또 이제 소비를 장악을 했었고, 근데 요즘 이렇게 Z세대에 되게 주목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개성을 되게 많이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예.
특히 에스엔에스, 어, 틱톡, 뭐 인스타그램, 유튜브 이렇게 본인을 드러내는 걸 되게 좋아하는 친구들이다 보니까 이게 소비하는 데 있어서는 너무 매력적인 타겟층들인 거죠.
어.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엠지 세대가 이 소비 트렌드를 주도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직장 생활에서도 이제 자기 색깔이 되게 명확하다 보니까 뭔가 기존의 어떤 좀 뭐랄까요, 정해져 있고 관습이라고 할 수 있었던 것들을 좀 뒤흔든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윗세대 분들이.
네. 네. 예. 음. 아.
그래서 구십 년생들이 온다라는 책이 예전에 출간이 됐었는데 그게 이제 젠지 세대를 다루는 책이거든요.
예. 네. 네.
인사 담당자분들은 그거 다 읽었어요. 어, 정말 궁금해서 얘네는 어떤 애들일까?
어.
막 이러면서. 예, 그만큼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아. 그 이 책에 대해서 좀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다면 이제 아, 읽어보진 않았어요.
읽어보셨나요?
제가 구십 년대생이어서 굳이 나에 대해서 뭐 이거 알아야 되나. 저는
정작 그래서 구십 년생들은 정, 정말 안 읽고 읽어도 어, 아닌 것 같은데?
네.
약간 이런 반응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 예. 약간 회의적으로 바라보게 되고 '나 이거 안 이런 것 같은데.'
그쵸, 그쵸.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그렇다면 이 엠지 세대가 이 취업에 있어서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고 또 이들의 직장 문화는 어떻게 될까요?
일단 요즘 면접에서 면접관들이 일 순위로 물어보는 질문들 중에 하나가 워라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해요.
아, 엠지 하면 워라밸 이런 생각이 좀 이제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야근하는 거. 어. 네. 그쵸. 그쵸.
예예예.
그리고 월급은 어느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뭔가 이 엠지 세대들은 뭐 이런 워라밸이건 뭐 월급이건 조건을 맞춰주지 않으면 그냥 나가버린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는 그런 게 없잖아 있는데 실제로 그렇기도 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연봉, 워라밸, 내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고되지 않아야 한다라는 그 강박관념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예. 어, 그렇구나.
음.
제가 조사 결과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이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해 한국경영자 총연합회가 전국 이십에서 삼십구 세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엠지가 생각하는 괜찮은 일자리 인식 조사를 했는데요. 설문 결과 이 엠지세대는 괜찮은 일자리의 판단 기준을 일과 삶의 균형 여부, 그러니까 이게 워라밸이죠. 워라밸을 둔다는 응답이 육십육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요. 복수 응답으로 공정한 보상이 사십삼 점 삼 퍼센트, 우수한 복지제도가 삼십이 점 팔 퍼센트, 수평적이고 자유로운 회사 분위기가 이십오 점 구 퍼센트를 꼽았습니다. 엠지가 가장 선호하는 연봉의 수준은 삼천만 원대가 오십 점 구 퍼센트, 과반이네요. 이어서 사천만 원대가 이십칠 점 육 퍼센트, 오천만 원 이상이 십이 점 이 퍼센트라는 응답이 뒤를 따랐습니다. 이천삼백만 원, 그러니까 최저임금 수준부터 삼천만 원이라고 답한 응답자 수는 구 점 삼 퍼센트로 가장 적었습니다. 아, 이렇게 좀 워라밸을 좀 많이 염두에 둔다. 이어서 공정한 보상, 복지, 그리고 좀 자유로운 회사 분위기를 좀 염두에 두고 있었고요.
음.
이어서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대가 지금 거의 엠지가 가장 선호하는 연봉 정도라고 그 조사 결과가 나왔네요. 이 엠지는 직장 지역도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 워라밸을 따지자면 직장 지역도 이 직주 근접이 좀 중요해질 것 같거든요.
음. 맞아요. 네.
어떻게 나왔을까요?
어, 당연히 수도권이나 서울 지역을 선호하겠죠? 당연히.
네.
네.
제 친구들 봐도 좀 그런 것 같아요. 멀리 가기가 좀 꺼려하고 멀리 가는 친구는 이제 바로 이직 준비를 돌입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쵸. 일단 들어가서 경력 쌓고 이직 준비하는 거죠.
예, 예, 좀 불안하니까 좀 다니면서 좀 이직을 준비해야겠다 해서 제 친구 중에는 네 번, 다섯 번 직장을 옮긴 친구도 있었어요.
네. 보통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아, 진짜요?
예.
그래서 되게 엠지 세대가 일 년 이내에 이직하는 비율이 되게 높아져서 면접관들이 정말 무서워해요.
아.
또 옮기는 거 아니야?
아, 갈아타고 갈아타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래. 맞아요, 맞아요. 음.
또 이어서 엠지세대가 일자리 소재한 지역에 대해서 살펴봤더니 쌤 말씀하신 대로 수도권을 가장 선호했습니다. 전체 응답의 오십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고요. 직장 위치는 상관이 없다라고 했던 응답은 삼십칠 점 칠 퍼센트, 오히려 지방을 선호한다라고 했던 응답은 십육 점, 십일 점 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지방 거주자만 놓고 본다면 위치와는 상관없음이 오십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수도권이라는 응답은 이십사 퍼센트로 집계가 됐네요. 엠지가 생각하는 괜-, 괜찮은 일자리의 기준이 수도권 소재 회사에서 삼천만 원대 연봉을 받고 워라밸을 누리는 걸로 나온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좀 종합이 된 것 같은데 쌤, 이, 이 회사 어떠세요? 수도권 소재에 삼천만 원 연봉에다가 워라밸 누리는 이런 회사 많을까요?
대기업이죠.
아, 아.
<laughs> 네, 그래서 요즘 대기업 선호도가 정말 높고요.
네.
대기업 플러스 이제 중견기업까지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네.
그리고 공기업 같은 경우도 사실 어, 서울 지역이나 수도권 지역에 있는 공기업들은 경쟁률이 미쳤습니다.
아.
실제로 이 삼천만 원 정도가 이제 연봉 수준에서 만족도를 어, 표시하는 사람들이 이제 오십 점 구 퍼센트였잖아요.
네.
공기업 평균 연봉이 한 오, 삼천만 원 중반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공기업 선호도 현상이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아.
대기업이나 중견에 있어서도 정말 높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공무원이나 이런 쪽에 되게 많이 선호를 했었다면 최근에는 이제 공기업 그리고 대기업 같은 경우는 수도권에 살면서 워라밸도 괜찮고 연봉도 괜찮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공무원은 또 이제 발령 나는 게 지방으로도 되게 많이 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공기, 공무원에 대한 관심이 대기업, 중견기업으로 되게 많이 좀 넘어왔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군요.
네.
이 또 이 워라밸과 함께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그 회사에 가서 좀 클 수 있는가, 나의 성장을 좀 촉진해 줄 수 있는 그런 회사인가도 정말 중요해지는 것 같은데 이 자기 성장 가능성, 엠지도 정말 왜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생각하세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이게 제가 예전에 한 다큐를 봤는데 <clears throat> 아예 아 뭐 방송 삼 사 중에서 엠지 세대들이 요즘 너무 이직을 많이 하고 막 <clears throat> 되게 이미지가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조금 탐사 프로그램 같은 걸 만들었는데 그중에 어떤 한 분이 일 년씩 계속 옮겨 다닌 친구가 있었어요.
네. 네.
그 친구가 이제 인터뷰를 하는데 우리 엠지가 생각하는, 젠지가 생각하는 좋은 기업의 기준을 딱 얘기를 했을 때 나를 성장시켜 주거나 아니면 내가 성장할 시간을 주거나 이거래요. 그러니까 워라밸이거나 아니면 정말 기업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비전이 있는 그런 기업을 원한다라는 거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정말 명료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실제로 좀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어하는 그런 부분들이 정말 많고 이게 약간 보여주는 부분에 있어서 좀 큰 것 같아요.
어. 예. 음.
예전에는 조금 그 뭔가 자랑하고 이런 게 되게 부끄럽고 뭐 이런 거였었잖아요.
네.
근데 요즘엔 flex라고 하고 뭔가 돈을 많이 번다거나 능력이 있다거나 이런 것들을 막 드러내는 게 되게 본인에게 있어서는 인생의 중요한 부분이 되다 보니까 그 부분이 한몫하지 않았나 싶어요.
네. 예. 네.
자기 표현을 되게 많이 하는 세대이다 보니까 그게 직장으로 이렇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아. 음, 자기 표현을 좀 잘하다 보니까 직장에서도 나를 좀 잘 드러내게 되고 여기가 좀 이제 내가 생각한 곳과 다르다면 바로 이직을 하는, 이직을 꿈꾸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이직하는 친구들 아까 말씀해 주셨던 일 년마다 옮기는 그런 친구도 그렇고 정말 많아지는 것 같은데 이 엠지가 조직 생활에 적응하기가 좀 이렇게 어려운 이유가 아무래도 좀 개성이 뚜렷하다 보니까 그런 걸까요?
네. 음. 그쵸. 그쵸. 맞아요. 네.
그것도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기존 얘기를 좀 들어보면 수직적인 기존의 그 조직 문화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까라면 까라 이런 거 있죠.
예.
이거 하라, 하세요.
예.
누구씨 이거 하세요.
유교.
육, 예.
예. 예. 수직 딱.
그리고 그쵸. 그리고 아, 내가 이거 오늘 해야 되는데 내가 뒤에 일이 있으니까 오늘 가현 씨가 이거 하시겠어요?
예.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요? 제가 왜요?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제가 왜? <laughs>
옛날에는 이런 거를 그냥, 아, 그냥 죽, 나 죽었어 하고 그냥 저희 때는 했어요.
예.
뭔가 무서우니까.
이게 맞나? 막. <laughs>
그리고 저희의 부모 세대가 약간 베이비 부머 세대다 보니까 되게 좀 보수적인 그런 집안 분위기에서 자라다 보니 당연히 그래야 한다라고 했는데 요즘 Z세대 부모님들이 X세대 분들이세요.
아, 예.
근데 X세대 분들이 그 오렌지족 그 한창 <laughs> 어, 그런 뭔가 세대 트렌드를 뭔가 세, 뭔가 선도하는 그런 분들이셨잖아요.
아. 예.
자기 주장도 되게 강하시고.
네.
그러니까 그 부모의 그 자녀들 자기 색깔 되게 뚜렷하죠. 그래서 약간 그런 거 있죠. 막, 막 아니요. 뭐 저 못하겠는데요? 이러진 않는데 아, 저는 오늘 퇴근해야 돼서요.
예.
이런 느낌인 거죠.
아.
그래서 막 태도적인 부분이 아니라 왜 네 일을 내가 맡아?
예.
약간 요런 자의식이 조금 강해서 적응을 못하는 것 같아요.
아. 아. 예의 바르게 살짝 돌려서 이제 좀 거절하는 요런 느낌인 거죠.
네. 그쵸. 네, 실제로 그래요. 그럼 어, 제가 이거를 어, 오늘 제가 저도 일이 있어서요.
예.
이거 팀장님이 하실 거니까 저 먼저 가볼게요.
아.
이런 느낌?
아, 저도 일이 바빠 가지고 아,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하고서 이제 딱 가는.
<laughs> 그쵸, 그쵸. 네. 그게 이제 윗사람 눈에는 아닌데요?
예.
이렇게 느껴지는 거죠.
아, <laughs> 아, 그럴 수 있겠네요.
<laughs> 막, 어, 그쵸.
또 위, 윗분들이 또 약간 그, 그들, 그분들이 이제 또 직장 생활을 하실 때에는 약간 상명하복 이런 문화가 좀 남아 있었다 보니까.
보여지기에는. 음. 그쵸. 라떼는 말이야.
예.
그쵸. 예.
그러면 쌤도 이제 수직적인 문화 경험해 보신 적 좀 있으세요?
저는 제가 첫 직장이 학교 졸업하기 저, 전에 입사를 했던 곳이 저는 대한항공이어가지고, 근데 대한항공은 대한항공 조직 문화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안전을 지키는 그 승무원 조직이다 보니까 상명하복 안 따르면 진짜 큰일 나죠.
네. 네.
왜냐면은 내가 실수해가지고 이거 핀 잘못 뽑으면 우리 다 죽는 건데요.
아.
<laughs> 그러니까 어, 정말 수직적인 문화에서 좀 경험을 해보다 보니까 너무 많이 느꼈는데, 근데 요즘에는 이 젠지 세대가 정말 조직 문화를 다 바꾸고 있어요.
아, <laughs> 어, 무서워요.
그래서 항공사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무조건 이렇게 따르고 나 죽었어 하는 그런 분위기였으면 요즘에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음.
그렇게 되면 이제 바로 사내 고발 시스템 같은 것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상위 평가도 있고 하다 보니까 완전히 많이 좀 달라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젠지 세대에 맞춰서.
오, 오.
음.
그렇다면 이 여러 가지 수평적인 소통과 젊은 직원에 대한 처우 개선 등의 조직 문화가 필수가 된 것 같은데요. 언제든지 이제 인재가 떠날 수가 있는 시대가 된 거잖아요.
그쵸.
인재를 확보하고 인재 유출을 막는 것들이 또 기업의 주된 핵심적인 그 임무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전문가들은 기업이 최근 이 엠지와의 소통을 다양한 방식으로 가-, 강화하려는 입장을 가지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 현대차 그룹이 연차를 묻지 않는 능력별 성과급에 대해서 내놓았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연차를 묻지 않은 능력별 성과요? 그러면은 제가 팀장님보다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거잖아요.
상상도 못했던 일인 거죠, 옛날에는.
이게 <laughs> 가능한 거예요, 진짜?
<laughs> 어, 지금 이제 가능해진 거죠. 능력별 성과급.
와.
근데 그 성과급의 규모가 엄청 큰 것 같지는 않고요.
예.
그러니까 뭔가 내가 한 만큼 받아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엠지세대의 그 성향이 좀 반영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왜냐면 열심히 하게 만드니까요.
어.
네.
예, 맞아요. 이게 열심히 하려는 이렇게 으쌰으쌰하는 어떤 계기가 될 수 있고 어떤 적절한 보상 체계가 갖춰다, 갖춰졌다는 그런 인식이 되기 때문에 아, 엠지 느낌에서는 아, 이거 정말 합리적이다.
음. 맞아요.
우리 회사 되게 좋다라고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네.
주인의식을 조금 가지게 되죠. 그러니까 엠지는 정확하게 내가 하는 만큼의, 그러니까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좀 있다 보니까 그냥 우리 회사만 잘 나가는 게 아니라 나의 성장이 중요한 거잖아요.
네. 네.
나의 성장을 조금 인증받고 내가 검증받을 수 있는 건 성과급인 거죠. 네, 그래서 되게 좀 적합한, 어, 평가, 그 조직 문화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이렇게 은희의 노동요 시간 오늘도 엠지 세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음.
해커스잡의 조은희 강사님과 오늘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